중급 과정 첫 번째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port forwarding이란 건데요. 여기 보시면 외부에서 특정 포트를 목적지로 해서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포트를 변환해서 서버로 전달하는 것이 port forwarding입니다. 그래서 외부 특정 IP 그리고 특정 포트 번호, 변환되는 포트 번호, 이렇게 다수의 정보가 입력이 돼서 그 다수의 정보를 설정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은 firewall 기능 중에 leach rule이란 기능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해당되는 leach rule을 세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irewall command, 그리고 항상 쳐주셔야 될 게 permanent란 하는데요. 이거는 부팅을 했어도 이제 계속 적용을 하겠다는 의미고요. 없던 거를 추가하는 거기 때문에 add leach rule이라는 걸로 일단 옵션이 들어가고 single quotation mark rule family는 IPv4 그리고 source address는 저희는 10.10.10.0의 24개 비트로 하겠습니다. 이 소스를 제로 달고 들어오는 C 클래스 대역인 경우 그리고 포트 타겟 포트를 forward port를 5323으로 달고 들어오는 놈에 대해서 프로토콜은 TCP이고 to port는 80. 의미는 source address가 여기 C 클래스 10.10.10.0 대역이고 5423으로 목적지로 해서 들어오는 패킷 중 TCP 패킷은 포트를 5423에서 80으로 바꿔서 목적지로 넘겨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success 되는 걸 확인하셔야 되고요. 항상 firewall 작업 이후에는 firewall command reload라는 command로 적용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날아가 버리죠. 적용이 되지 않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firewall command list all로 해서 보시거나 혹은 all로 해서 볼 내용이 많다. 그러면 leach rule로 선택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rule family는 IPv4 정상적으로 들어갔고요. Source address C 클래스 정상적으로 들어갔고 forward port, 포트는 5423, 프로토콜은 TCP, to port는 80으로 보내진 걸 정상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서버로 들어오는 패킷 중에 5423을 목적지로 해서 달고 들어오는 패킷은 80으로 바뀌어서 넘어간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정 대역에 대해서 Secure Shell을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적용을 할 겁니다. 이거 역시 특정 대역에 대해서 어떤 특정 프로토콜에 대해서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거니까 두 개 이상의 어떤 정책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역시 Rich rule을 사용해서 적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보통 지금 보시면 firewall command list service를 보시면 지금 현재는 SSH가 전체가 다 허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허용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firewall 정책은 최초 모든 거에 대한 그 denied가 우선 정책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러한 이제 어떤 특정한 대역에 대해서 특정한 프로토콜에 대한 서비스를 금지를 하려면 우선 전체를 다 열고 나서 그 다음에 막아야 되는 게 순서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SSH가 열려 있지만 만약에 SSH가 열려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우선 SSH를 열어놓고 특정한 대역을 막는 게 정상적인 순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SSH가 열려 있으니 그 특정한 대역에 대해서 막는 걸로 하겠습니다. Firewall command permanent가 반드시 들어간다 그랬죠. Permanent PERM permanent add rich rule rule family equal IPv4 source address는 저희는 1.1.1.1에 뭐 1에 24개로 하겠습니다. Service name은 SSH고 액션은 뭘 하겠다? Drop을 하겠다. Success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모든 firewall 작업 뒤에는 reload가 필수다. 그리고 아까 쳤던 firewall command list rich rule을 보겠다. 그러면 지금 방금 입력하셨던 이 내용 IPv4고 source address가 1.1.1 대역인 패킷에 대해서 패킷이 Secure Shell로 접속할 때는 drop을 시켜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고요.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teaming 구성을 할 겁니다. Teaming이란 거는 물리적으로 두 개의 랜 인터페이스를 논리적으로 하나로 묶어서 마치 물리적으로 하나인 것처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 중에 한 개만 살아있으면 서비스가 될 거고요. 만약에 두 개 다 죽으면 서비스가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안정성을 위해서 이렇게 teaming을 구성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NMCLI Network Management Command Line Interface NMCLI 명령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내용을 한번 봐주셨으면 합니다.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PA로 보시면 저희가 EMP0S9번 인터페이스랑 EMP0S10번 인터페이스를 미리 teaming을 위해서 만들어 뒀습니다. 보자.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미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서버와 클라이언트를 구성하면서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4개를 구성을 했었죠. 그래서 지금 9번, 10번에 해당되는 게 ETH23이고요. 얘를 teaming용으로 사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nmcli con add, con은 connection이고 add는 connection을 추가하겠다. con name은 team 0라는 걸로 임의의 이름을 줄 거고요. 타입은 team, interface name은 team 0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의 설정을 하겠다. 그리고 설정을 할 때 이제 문법이 들어갑니다. 이 문법은 반드시 숙지하셔야 되고요. Name 열고 닫고 back back 그리고 active 땡땡 이렇게 주의하셔야 되고요. NMCLI con add con name은 team 0고 타입은 team이고 interface name은 team 0이고 config는 Active backup으로 하겠다. Active backup은 평소에 하나만 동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인터페이스가 문제가 생겼을 때 반대쪽 인터페이스가 active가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엔터를 누르면 successfully added라는 게 나오는 걸 확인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이제 IP address를 부여를 할 겁니다. Nmcli con modify. 금방 team0라는 인터페이스를 만들었죠. 그래서 그 team0에 대한 정보를 수정하는 겁니다. team0 IPv4 address는 저희가 10.1.1.1을 주기로 했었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10.1.1.1이네요. 예, 10.1.1.1에 24개 이렇게 좋습니다. 그리고 nmcli con mode team 0의 IPv4의 method는 con mode team 4의 method는 매뉴얼. 그 다음에 nmcli con mode team 0 connect auto connect yes. Connect auto connect yes는 부팅했을 때 자동적으로 올라오게, 자동적으로 기동하겠다라는 거고요. nmcli con mode team 0의 IPv4 method는 수동으로 IP를 할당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팀0에 대한 설정은 끝이 났고 팀0에 실제로 연결될 물리적 인터페이스를 지정을 합니다. nmcli con add con name은 team 0의 포트 1번, 이건 임의의 이름입니다. 타입은 team slave, team slave가 타입이고요. Interface name은 아까 저 위에 있던 얘가 interface name인 거죠. 얘하고 얘하고. 그래서 enp0s enp0s9, 그 다음에 마스터는 team 0. 해석을 하자면 nmcli로 connection add를 할 건데 connection name은 team0 0 다시 포트 1번으로 할 것이고 타입은 team slave고 interface name은 enp0s9인데 그 team master를 team 0를 하겠다. 그러니까 team 0를 통해서 나가겠다라는 의미입니다. Successfully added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team 0로 맞고요. 저희가 10번에 대해서 포트 2로 지정을 할 거고요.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요. 여기서 이제 connection up을 해줘야 됩니다. Try con up team 0 다시 포트 1번, 포트 2번, 팀 0. 예, 보시면 successfully activated, successfully activated, successfully activated 메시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일단 마스터 쪽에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쪽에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이언트도 마찬가지로 8번, 9번, 10번이 여기에 있고요. 9번, 10번을 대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Nmcli con add con name team 0 타입은 team이고 interface name은 team 0, config는 single quotation mark에 runner 땡 괄호 열고 name 땡 하고, 어이구 이구 이구 하고 땡 active backup 땡 땡땡. 오타 주의하십시오. 오타. 엔터 치면 successfully added 됐고요. 여기서 nm modify 해야죠. IPV 하고 CLI con mode team 0의 IPv4 address는 10.1.1.2에 24개 이렇게 하기로 했죠. 엔터 nmcli con mode 0의 IPv4의 method는 manual이다. Nmcli con mode team 0의 connect auto connect는 yes, 자동으로 기동시키겠다 라는 내용이고, 이제 물리 인터페이스를 논리 인터페이스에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mcli con add con name은 team 0의 포트 1번이고 타입은 team slave고 interface name은 enp0s의 9번이다. 마스터는 team 0.
예, 정상적으로 됐습니다. 팀 제로의 마스터 10번, 포트 2번. 자, 정상적으로 add 됐고요. nmcli con up으로 인터페이스를 up 시키겠습니다. 포트 1번. 예, successfully 됐고요. 2번 됐고요. 팀 제로. 자, 됐습니다. 두구두구둥. Ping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Ping 10.1.1.1. 예, 정상적으로 됩니다. 여기서 한번 여기서 되고, 여기서 한번 해보고, 여기서 ping 10.1.1.2. 정상적으로 됩니다. 이래서 예, Teaming 테스트도 정상적으로 마쳤습니다. 이번 클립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